어릴 때 놀았던 놀이터를 지날 때면 언제나 그 아름다웠던 시절 생각이 나. 아장아장 걷던 너를 바라보며 대체 넌 언제 크냐 라고 말하던 봄날처럼 빛나는 시절이 내게도 있었지. 그때는 그 빛이 봄이라는 사실을 나는 왜 바보처럼 하나도 몰랐을까? 그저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만 바랬을까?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 시간과 공간, 눈을 감아도 보이는 너와의 추억, 동네 골목을 지나가다가 그 시절 너처럼 작은 아이가 부모님께 혼나는 모습만 봐도 화를 참지 못하고 너를 혼내던 내 모습이 생각이 나. 그때 난 왜 그렇게 널 혼냈을까? 잘하라고 배운 너를 왜 아프게 하고 남들보다 느리다고 왜 타박하기만 했을까? 이제 내가 안을 수 없을 정도로 커버린 너, 같은 침대에서 같이 잘 수 없게 된 너, 내 품에 꼭